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진심인 더센트럴탑입니다. 오늘은 중동센트럴파크푸르지오 아파트 매매 시세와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센트럴파크 푸르지오의 현재 날짜 기준 매매 시세, 호가입니다. 현재 부동산 공동망 기준으로 십일억부터 십삼억까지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만 타입과 조망에 따라 십억 오천부터 십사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년 일월에서 삼월 매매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도 타입별, 층별로 차이가 있는데 최하위층 구억 이천과 정남향 십삼억 오천오백이며 급매 십억 이천팔백만 원부터 십이억 오천까지 계약이 되었습니다. 최근 중동센트럴파크푸르지오 전세월세 물건이 귀한데요. 전세 호가는 칠억 이천부터 칠억 팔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중동센트럴파크푸르지오 매매 및 전세 호가와 일월에서 삼월 매매 실거래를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고객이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중개를 하고 만족할 만한 결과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